제이나 그 상대는
신고할 선방침은 따르세요.
상황 판단은 따르세요. 내 밀림에서 나아가. 어, 뭘 해야 될까? 종이학으로 갑시다.
선방침을 따르세요.
근데 이게 우주선 죽기는, 우주선 악사는 이게 없어가지고. 근데 이건 뭐냐? 아하, 변신이구나. 처음 봤어. 그러고 보니까 퀘스트 깨고 탁하면 뭐가 될까요? 이거 아시는 분? <laughs>
위험은 늘 무릅쓸 가치가 있죠.
퀘스트 깨고 타카를 하면 뭐가 있으려나?
그게 왜 거기 있대?
선방침을 따르세요.
다 괜찮을 거예요.
아, 네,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이거 변신도 스탯 유지라서 안 될 것 같긴 하다. 우주선 상대로는 나쁘지 않겠는데?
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와우. 음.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내 걸로 변신시키면 되잖아. 하수인을 선택합니다.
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.
<laughs> 어떠냐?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전속력. 다 괜찮을 거예요.
자, 다음 턴에 해봅시다. 아, 뭐 다음 턴이 안 되는구나. 어, 이거 괜찮은데? 원정의 춤? 어, 상당히 괜찮은데요? 아, 저렇게 사술 느낌으로 쓰면 되네? 근데 오코 사술이라 생각하면 좀 별로긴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?
음. 불기둥 쏴.
네 강력한 영혼을 값을 매길 줄 누구냐고? 바로 나일세.
아, 뭐 이런 카드만 가져오냐? 까비. 그냥 뭐 씁시다. 자, 다음에. 아, 왜 나가? 아하, 보여주지. 보여주고 가. 아, 이걸 나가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진짜.
제이나, 그 상대는 일리다.
그 상대는 일, 이 단 다 들고 갑시다. 이게 퍼센트가 낮긴 한데 퀘스트를 빨리 깨야 되고 어그로일 가능성이 좀 있어서 그냥 아이고 이러면 좀 늦게 냅시다. 어우, 아이디가 탐스러운데요? 광어라니. 다음 턴에 광기의 생명체 나가고 조승덩이 갑시다. 여기서 발견을 하면 최고긴 한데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어... 잠깐만, 이거 어그로 같은데. 아싸. <laughs> 삼 코 삼칠 도발 보면 쓰냐?
끔찍한 의식.
응, 안돼. 와우.
뚫어보시지.
이걸 때려? 여기서 뭐 나올 만한 게 있나? 아, 없네요. 여기서 뽑읍시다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위습.
끔찍한 의식.
끔찍한 외시. 와, 미친. 어차피 오작동으로 잡을 수 있어요. 이거 물론 얘를 다 잡아야 되겠지만.
그게 왜 겁이 돼?
끔찍한 의식.
이게 얼마나 클린하고 클린한 덱임. 신카드도 두 장이나 쓰고. 또 뭐 안 쓰나 신카드? 육 호 그 친구는 아예 안 쓰나 보네. 어, 뭐야, 이거 잘 올렸다. 좋아요.
얘 역하진 않어. <laughs> 아! 마차 까비요. 아, 마차 어차피 동전이 있구나. 동전이 있구만. 좋아요. 어차피 아마, 아마 무조건 동전 쓸 거예요. 그쵸? 아, 그러네. 근데 지금 쓰면 조금 힘든데? <laughs> 그래도 볼게요. 지금 레드카드가 있는 상황이라 별로 추천되진 않는데 <laughs> 네, 무조건 있거든요, 레드카드가. 아, 근데 이거 지-, 지금 못 쓸 것 같은데. 아, 그냥 해봅시다. 해볼게요. 이게 하수인이 나올 것 같은데? 내가 보기엔. 그냥 양옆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? 그치, 그러네. 어, 나오네. 이러면 좋네요. 만족하셨나요? 저도 깨달았네요. 괜찮은데? 그러니까 저도 그걸 봤는데
이번엔 포기하겠다.
거기서 똑같이 그 말로 하더라. 아에시나보다 <laughs> 말로른이 더 좋은 거 아님이라는 댓글을 봤거든요.
제이나, 그 상대는 잘라타.
그러고 보니까 얘 무기 이름 중에 자라타스가 얘인가요?
미안해, 뻐꾸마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그게 궁금하네. 무기 이름 중에 자라타스가 있지 않나? 아이고, 낚싯대. 아, 뭐야, 또 원턴 킬이야? 어, 참나.
너 때문에 망했어. 미안해, 뻐꾸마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어, 현, 헌정의 춤이, 음, 하수인을 선택합니다. 다른 하수인을 선택해서 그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 하수인으로 변신시킨 거니까 반대로 해야 되나? 근데 카운터 되는데 어차피 손에는 또 있거든요? 하수인을 선택합니다.
미안해, 뻐꾸마. 지금 일하고 있잖니. 망했어.
이게 삼 코스트를 바꿔야 되는데, 어, 가장 좋은 건 삼 코스트 하수인을 바꾸는 거거든요? 뭐 그게 안 돼서 문제지만.
다음에 어떻게 접었더라?
네, 애초에 한 장 써요. 한 장. 이 덱은 한 장 씁니다.
너 때문에 망했어.
아이고, 지가 죽이네. 여기서 그립타가 빛을 발하거든요?
이 강력한 유물에 값을 매길 자 누구냐고? 바로 나일세. 종이에 베여라. 어떻게 접었더라?
네, 두 장 쓸만하긴 할 듯. 근데 너무 느려. 필드에 하수인이 깔려야 되는 것도 있고 너무 느린 것도 있고. 근데 아쉬운 건 가져오기가 또 된다는 거라서 얘를 죽일, 죽였어야 되는데 죽일 코스트가 됐나?
미안해, 뻐끔아.
아, 됐던 것 같다.
지금이.
이러 죽였어야 됐구나. 생각 안 하고 있었다. 이러면. 음. 이러면 죽였어야 된대. 자, 이제 타카쇼를 보여줍니다. 쓰레기 같은 걸 들고 오는 거 보소.
정가로 주지.
정가루 주지. 아, 이게 또 속공이 나왔어? <laughs> 실수했네.
미안해, 뻐끔아.
힐 안 하면 죽어요.
지금 일하고 있잖니.
아, 일단 그냥 치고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아, 일단 얼보가 걸려서 세 장으로는 킬이 안 나거든요? 이기긴 한 듯? 네. 근데 진짜 석탄을 쓰네? 마차를 짓고 쓴다? 아, 이거 힐하려고 낸 걸 수도 있는데? 네, 죽진 않거든요? 근데 이거 내가 필드 딜이 넘쳐서 이길 것 같은데? 음, 마차도 걸었고. 이거 아직도 보이나? 생각해보니까 아직도 보이나요? 뭐 나가, 나갈 것 같은데? 네.
일단 물러나죠.
음, 어우, 태고의 문양은 좋아요.
너 때문에 망했어.
나 때문에 망했어. 안 커다니까요? 다라티스가 변신한 거라고 뭐 들었는데 아닌가 보나? 아닌가?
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.
못생겼어? 뭐 와우 출신에서 이 정도면 미형 아닐까요?
너 때문에 망했어.
나 때문에 망했어. <laughs> 아유, 와우 출신에서 말한 겁니다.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으리라.
너 때문에 망했어.
너 때문에 망했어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아, 못내. 해 하나 터져. 까비. 와, 이걸 복사해?
진보발 울품은
레전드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이런. 파멸을 느껴라. 이코이습. <laughs> 방금은 사코이습. 아! 괜히 냈나? 악몽이 결코 잊히지 않으리라. 아, 이게 마차가 빠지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. 이거 단꿈을 집어야 되던가? 이렇게 해야겠다.
등 뒤를 조심해.
음. 단꿈을 안 집어야 되는구만. 근데 내 하수인을 왜 저렇게 동전 셔틀로? <laughs> 그렇긴 해. 진짜 상당히 어그로한테 기분 나쁜 카드예요. 도적이 이거 들고 가면 어그로들 하나씩 잘리면서 동전을 줘야 되니까 개사기긴 해.
할뱅이 수집품에
보물은 해적답지 않아.
아우 진짜 해 다 털리네 진짜.
카드가 너무 많아.
오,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좋은데? 마차. 동전에 마차를 빼는 게 너무 슬프구만. 맘과 샬라드라시리아?
보물은 야지.
아, 이건 졌다. 아, 아샤메이는 상관 없지는 않지만, 네, 없지는 않지만 좀 빡세요. 오, 암살.
이곳은 똑똑히
아, 남의 카드 너무 잘 훔쳐. 어, 좋아요. 삼 스코어 삼십 쓰냐? 다음 턴에 이게 발견이 계속 안 나오네? 타카나 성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성물도 한 장 쓰는 덱이야? 그럼 좀 레전드일 수도? 와, 진짜 아샤메인으로 내 거 가져가는 거 너무 역겨운 거 같아요. <laughs> 아샤메인으로 내 거 가져가는 거 너무 역겨운 플레이 같아. <laughs> 빙덧도 생각해야 되고, 아, 할인매드 뭐 들어 열심히 해라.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, 일단 생명의 불꽃. 제발 트롤하지 마라.
카드가 너무 많아.
아이고, 트롤 열심히 한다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네, 하수인 퀘법이라 value 곱창나긴 했는데 솔직히 좋았어. 이거 지옥 주문 가져오는 거 뭐 랜덤이기도 하고. 기원의 돌 좀 아까운데 이제 여기 두 개 쓰는 거.
용들의 마법을 삼켜라!
어? 아, 근데 이거 시, 질리악스 남의 거라 상대도 질리악스가 있거든요. 와, <laughs> 별거 다 가져가네.
고작 안전위반 몇 건이라고 사소해!
아니 미친.
걱정 마, 진짜 멋있어.
이렇게 합시다. 어쩔 수가 없. 아,
차원문 너머에서 낙원이 기다립니다.
진짜 레전드. <laughs> 진짜 value 똥이네 똥. 이래서 조수웅덩이 쓰는 사람 좀 있더라고요. 그냥 조수웅덩이를 손에 들고 가서 퀘를 한 번 더 걸어. 하수인 퀘법 중에 이게 하수인 퀘법이 value가 좀 곱창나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 좀 있더라.
최후를 부르.
근데 전설 value 곱창난 거 실화임?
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.
나의 증오는 막을 수는 없다. 와, 이게 샬라드라시를 안 죽여? 없어? 아, 샬라드라시 패 없네 이게. 제발 샬라드라시 타라.
빨리 선택해야 해.
악마와의, 아, 이거 그거구나.
때로는 실수도 하는 거야.
와. 야, 얘는 왜 안 죽이냐? <laughs> 그래.
어서 들어가세요.
안전수칙 안물안궁!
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차 한잔 하겠어?
어, 뭐야. 와, 무종족이야 다? 아, 나 당연히 종족 하나 있을 줄 알고 이랬는데.
찬장은 이제
<laughs> 딱딱하. 이거 질리악 쓰면 게임 끝나긴 하는데.
가지가 너무 많아.
빡세요, 질리악 쓰면.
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.
음.
쏟아버렸어.
잠시만요. 구딜? 어, 나왔다.
응원하지 않 응원하지 않을게요.
수고링. 이, 이 콤보가 진짜 세긴 해.
파괴를 불러올 것이다.
파괴를 불러올 것이다. 아니, 저거랑 상남자랑 뭔 상관인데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